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일입니다. 새로운 한 달이네요. 제가 벌써 이것을 시작한 지가 60일이 넘었네요. 60일을 넘으니까 더 기도하게 됩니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가 10분을 이용해서 성경에 있는 사실과 영을 더 만질 수 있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성경은 욥기 35장에서 37장, 로마서는 9장 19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여기 욥기 35장에서는 욥의 친구 엘리후의 세 번째 반박, 그리고 세 번째 교정과 반박을 세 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6장, 37장에서는 엘리후의 마지막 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9장에서는 19절에서 33절까지는 두 가지를 말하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선택에 남은 두 가지죠. 그 첫째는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 주권에 속한 것이라는 거하고, 두 번째 하나님의 선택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욥기 35장에서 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 욥은요, 엘리후는 욥에 대해서 또 점검하면서 더 교통을 할 부담을 갖게 됩니다. 뭐에 대해 점검했냐고요? 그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고 하는데 무엇이 너에게 유익하냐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여기서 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1절에서 3절까지고요. 4절에서 16절까지는 욥을 반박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그의 말을 자세히 들어보시면요, 별로 실제가 없는 그런 말들이 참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대략만 읽어드리면요. 하늘을 우러러보라, 궁창을 봐라. 네가 범죄하든 범죄하지 의롭든 하나님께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가 학대를 받은 자는 부르짖을 것이고 세력에 있는 자의 팔로 도움을 부르짖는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한 하나님의 진노로 벌주지 않으시고 라고 말을 했는데요. 바울이 여기 욥이 이렇게 한 말에 대해서 헛된 것을 말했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욥과 그 친구의 대화 속에서 다시 한번 왜 그들의 대화 속에는 영 안에 교통이 없고 영을 사용해서 기도하는 것이 없을까요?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한 말이 대체 뭐를 하라는 건지 엘리후의 한 말을 보면은 참 하나님보다 내가 의롭다고 하는데 유익이 뭐냐 라든지, 내가 범죄하든 범죄하지 않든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냐, 이 말을 들어보면요, 무슨 말을 하는지 참 알 수 없는 영에서 나오지 않는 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옳고 그름의 말이죠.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주의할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서 그분의 백성에게 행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움직임에 속합니다. 욥에 대한 이러한 모든 움직임, 왜 온전하고 또 그렇게 의롭고 그렇게 정말 하나님께 경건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을 하나님 왜 다루실까요? 하나님의 움직임이 무엇일까요? 그 움직임을 알려면은 반드시 영 안에서 있어야 합니다. 영 안에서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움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계시록을 보겠습니다. 계시록에서 영에 있는 한 사람을 봅니다. 그것은 바로 요한이죠. 계시록에서 요한은 주의 날에 내가 영 안에서라는 말로 계시록 1장에서 말씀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영 안에서 그는 많은 계시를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죠. 거기에 교회에 대한 일곱 교회에 대한 계시가 있고, 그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세상의 운명, 종말에 대한 계시를 보며 큰 바벨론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 대한 전반적인 세계 역사에 대한 계시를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계시는 어디서 나온 겁니까? 바로 영 안에 머물 때, 영 안에서 이 모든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움직임을 보려면 반드시 영 안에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는 영 안에 가끔 있지만 영 안에 바울처럼 요한처럼 그 안에 머물러 있고 감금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말은 영을 떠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영을 떠나지 않을 때 우리는 이상을 보게 되고 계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이상과 어떤 계시를 보게 될까요? 우리는 특히 그리스도가 한 세 사람의 머리라는 이상과 또한 교회가 그의 몸이라는 이상을 보고 그 이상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많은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많은 문제를 말할 수 있죠. 그럴 때 우리가 만일 영 안에 있지 않는다면 그 문제에 휘말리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모든 문제가 올 때 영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런 문제에 휘말리지 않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왜? 그런 문제가 왜 발생합니까? 우리로 따지고 또한 누구에게 책임을 물으라고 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분향단의 기도입니다. 가장 효능이 있는 기도는 분향단의 기도죠. 우리가 바깥 뜰에서의 번제단에서의 기도도 있, 번제단에서는 하나 제단에 있고 또한 분향단이 있는데, 우리가 번제단에서 하는 것은 죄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그러나 분향단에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행정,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정말 하나님의 행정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기도를 할 때 어디 있어야 합니까? 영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영 안에서 존재하고, 영 안에서 말하고, 영 안에서 교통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36장, 37장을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여기서 그가 3절에, 36장 3절에 보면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취하고 나를 지으신 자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여기서 이 엘리후를 보면요, 그가 먼 데서 지식을 취하고 나의 지으신 이에게 의를 보내리라. 사실 앞에 36장 시작에 보면요, 하나님을 위해 말한다, 할 말이 더 있다고 말을 하는데, 사실 그가 하나님을 위해 말한 것입니까? 자세히 보면요, 그는 자신을 위해 말했습니다. 나를 지으신 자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자기가 의롭다는 걸 말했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제가 제목만 읽어드리면요, 악인이 받을 심판이 욥에게 가득하였다고 경고를 합니다. 악인에게 받을 심판이 너에게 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의인을 돌보고 욥이 곤고당할 즈음에 하나님이 넓은 길로 인도한다. 넓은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네가 곤고를 당하지만 하나님 넓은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또한 분노로 하나님을 비웃지 말라 라고 훈계를 합니다. 참 이 엘리후를 보면은 상당히 강압적인 그런 말을 합니다. 자, 또한 우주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확대시킬 것과 그분의 크신 것을 높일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하나님의 일을 확대시키고 하나님의 크신 그러한 높인 것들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창과 땅 아래 하나님의 귀한 일을 생각해보라고 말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경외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욥의 이런 말, 엘리후의 이런 말들을 들어보면요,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영에 대해서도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한 것 같지만 사실 그는 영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자신을 사람에게 분배하지도 못했습니다. 우리는 욥의 세 친구에게서, 엘리후를 포함해서 이 욥의 세 친구와 또 한 친구 네 명에 대해서 그들의 이러한 모여서 단 대화에서 우리는 활력그룹의 소극적인 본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욥의 세 친구와 이 엘리후는 정말 좋은 본이 아닙니다. 모여서 그들은 욥을 격려한 것이 아니라 욥을 하나님의 신약경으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그는 뭘 했습니까? 선악 지식의 나무 안에서 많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활력그룹을 할 때 여기서 몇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첫째, 우리 활력그룹은 어떤 그룹입니까? 영 안에서 그 영과 함께하는 그룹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이 움직이는 성령과 또한 사람의 영 안에 움직이는 하나님, 사람은 하나님의 움직임 안에 사람이 움직이고 사람의 움직임 안에 하나님이 움직이는 이런 움직임이 어디에 있습니까? 영 안에, 성령 안에, 사람의 영 안에, 두 영 안에 있는 것입니다. 활력 그룹을 우리가 할 때, 소그룹을 할 때 우리는 두 영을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활력그룹에 대해서 몇 가지 지적을 하면요. 이러한 본에서 우리가 배울 것은 첫째, 활력그룹 모일 때 우리가 할 것은 기도입니다. 먼저 기도입니다. 많은 토론과 많은 이야기도 해야겠지만 먼저 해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낡은 어떠한 용어, 종교적이고 형식적인 규례적인 그러한 기도를 용어를 쓰지 말고 영 안에서 나온 기도 말을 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두 영 안에서 우리는 활력화 되어야 하고 사람 안의 영과 사람의 영과 하나님의 영과의 연합 안에서 기도하는 걸 배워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친밀한 가운데 말하기 위해서 활력그룹으로 모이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정말 이러한 걸 배워야 하고, 두 번째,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는 서로 교통하는 걸 배워야 합니다. 기도하다 보면 성도들의 어려움과 문제를 서로 말하게 되죠. 누가 아프거나 누가 실직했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우리의 말로 교통하는 게 아니라 생명주는 영에서 나온 말로 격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우리 영 안에서 움직임에 따라 말을 해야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그리스도인이 주의해야 할 것은 많은 가르침이 아니라 더 많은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두 영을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이든 우리가 생활하든 우리는 두 영, 사람의 영과 하나님의 영의 연합, 또한 하나 되는 것, 두 영이 하나 되는 이런 것을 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영 안에서 두 영으로 살고 행하고 또한 두 영을 따라서 모든 것을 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더 많은 가르침을 가지려고 하지 말고 두 영을 따라 행하는 걸 배우기 바랍니다. 자, 로마서 9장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데 여기에 먼저 바울은 창조주와 피조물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9장 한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죠. 여기에 뭐라고 하냐면 20절입니다. 지음받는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라고 말하겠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를 하나는 귀에 쓰는 그릇을 하나는 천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여기서 창조를 말하면서 하나님이 그분이 어떤 분이고 우리가 누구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정말 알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사실요 피조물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창조물이 우리에게 권한이 있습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지었습니까? 왜 우리 부모는 이렇게 두셨습니까? 라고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을 두셨습니까? 라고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러한 주권, 권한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십니다. 두 번째, 이 구절에서는 창조의 그 목적을 보여주는데요. 그 다음 구절에서 더욱 볼 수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쓰는 그릇, 하나는 천인 그릇 쓰는 것으로 만들 권한이 없느냐. 여기서 토기장이를 얘기합니다. 그릇을 얘기하죠. 즉 사람이 창조된 목적은 그릇이 되기 위한 겁니다. 사람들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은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기 위한 거라고 말하지만 사실 더욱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것은 그분을 닮고 표현하기 위해 사람을 창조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우리가 우리 질그릇 안에 정말 보배를 담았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을 보면은 우리가 귀 쓰는 그릇도 있고 천히 쓰는 그릇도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정말 로마서에서 말한 것처럼 영광 받기에 예비된 긍휼의 그릇입니다. 이 모든 것, 어떤 사람을 천히 쓰는 그릇, 천하게 쓰는 그릇, 어떤 사람은 귀 쓰는 그릇은 권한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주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귀 쓰는 그릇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이 그릇에 대해서 두 종류를 얘기합니다. 진노의 그릇과 영광의 그릇. 여기에 22절에서 24절까지 두 종류의 그릇을 얘기합니다. 여기 진노는 하나님의 진노이지만 또한 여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담을 수 있는 그릇도 있죠. 바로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강팍해야 하여 그를 진노를 담는 그런 그릇이 되게 했죠. 그러나 모세는 귀 쓰는 그릇입니다. 여기서 영광을 담는 그릇이라고 했는데요. 영광을 받기 위한 긍휼의 그릇. 자, 여기서 영광이 뭡니까? 영광 하나님의 나타남입니다. 즉 하나님을 담아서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릇이 되기 위한 긍휼의 그릇으로 우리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 선택한 목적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한 목적은 다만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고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분을 우리의 그릇으로 창조해서 우리를 생명으로, 내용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또한 뭡니까? 우리 자신을 그분과 연합되게 하고 그분의 어떠함을 나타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의 영광을 그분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얻고, 그럴 때 그분이 우리의 내용이 되고 우리가 그분의 그릇이 될 때 그분 우리를 통하여 표현되고 우리는 또한 그분과 함께 영광을 얻게 됨을 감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이것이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 이루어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행위로 말미암은 게 아니죠. 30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하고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여기서 행위로 말미암은 의는 유대인들이 추구했던 의죠. 그러나 신약에 있는 믿는 이들은 어떤 행위, 노력이 아니라 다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난 의로 그분의 선택을 받게 됩니다. 자, 우리 유대인들은 사실요, 많은 자기의 그러한 의, 자기의 완전한, 자기의 의를 추구하다 보니까 주 예수님을 거절하고 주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주님께 불순종하죠. 그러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이러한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그분의 의에, 그분의 믿음에 따른 의로 받아들이는 그런 한 무리를 얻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